안녕하세요. 인플레이션 우려로 글로벌 주식시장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인플레이션이 주식시장에 왜 위협이 되는 것인지 알아보고 인플레이션 우려에 대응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제 나름의 의견을 드리고자 합니다. 도대체 왜 인플레이션이 주식시장에 위협이 되는 것일까? 쉽게 쓰인 매일경제 기사가 있어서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언론 기사들 잘 안 믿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작년부터 주린이들이 부쩍 늘어나면서 이제 막 투자를 시작한 분들의 눈높이에 맞춘 기사들이 시리즈 형태로 많이 연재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경제나 매일경제 수준의 메이저 경제지에 실린 이런 성격의 기사들은 챙겨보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야기가 좀 샜는데 매일경제에서 최근 가장 큰 이슈인 인플레이션 우려에 대해서 쉽게 쓴 기사가 있습니다. 문답 형식으로 쓰여진 기사인데요. 일 번 질문은 인플레이션이 무엇인가요? 인데 이 내용은 삭제를 하고 이 번 문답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초부터 인플레이션 우려는 지속적으로 제기가 되었는데 왜 갑자기 인플레이션이 주식시장을 이렇게까지 흔드는 것일까? 그동안 우려만 제기가 됐었는데 지난 오월 초 그 우려가 현실이 되었음을 숫자로 확인을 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가늠하는 대표적인 지표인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가 사월에 급등을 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의 선행지표격인 생산자 물가지수도 역시 크게 올랐습니다. 작년 이맘때쯤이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물가가 상당히 낮아져 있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기저효과를 어느 정도 감안을 해도 시장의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숫자들이 확인이 되면서 시장은 인플레이션 우려로 급락을 하죠. 인플레이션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경기가 좋아지면 인플레이션이 유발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인데 문제는 그 속도지요. 예상보다 경기 회복 속도가 빠르면 적정한 수준의 인플레이션을 관리하는 것이 가장 큰 역할인 중앙은행은 경기 과열을 막기 위해서 경기 회복을 위해 뿌려놨던 돈들을 다시 거두어들이게 됩니다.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인플레이션 우려라기보다는 바로 금리 인상 우려 때문에 주식시장이 흔들린다라는 것이 맞는 표현일 것 같습니다. 그동안 금리 인상은 없다는 메시지를 시장에 꾸준히 던졌던 연준인데 연준이 생각했던 것보다 그 이상의 물가 상승률이 확인이 된다라고 하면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죠. 주식시장이 지난 수년간 상승 랠리를 펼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유동성입니다. 기업도 적은 비용 부담으로 자금을 조달해서 성장을 도모할 수가 있었고 투자자들도 대출을 해서 투자에 나서는 등 위험자산의 랠리를 즐길 수가 있었는데 금리가 올라가면 사실 이게 어려워지죠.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금리 인상 우려에 왜 성장주만 박살이 나는 것일까?
성장주는 가치주보다 훨씬 더 먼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합니다. 실제 뭐 피이알이 오십 배, 백 배짜리 아랑곳하지 않고요. 엄청난 프리미엄을 더 받으면서 주가가 계속 올라갔었습니다. 그런데 금리가 상승하면 더 이상 아무리 유망한 기업이라도 너무 높은 피이알을 시장에 용인해주기가 어렵습니다. 반면 가치주들은 지금도 저 피이알, 그러니까 미래 가치가 현재 주가에 그렇게 높게 반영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할인율이 증가한다고 하더라도 큰 영향을 받지 않는 겁니다. 기사에는 없는데 글로벌 증시를 대표하는 성장주 지수와 글로벌 증시를 대표하는 가치주 지수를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누적 성과를 그려본 겁니다. 남색이 성장주고 하늘색이 가치주입니다. 그리고 이 회색 영역이 성장주와 가치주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 최근 수년간 성장주가 가치주 대비해서 성과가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회색 영역이 급격하게 줄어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남색이 출렁거리고 있는 반면에 이 하늘색, 그러니까 가치주는 작년 십일월부터 굉장히 편안하게 올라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성장주들은 더 이상 높은 프리미엄을 받기가 어렵다. 그럼 주식은 다 팔아야 할까라는 고민을 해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인플레이션 수혜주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플레이션 수혜주는 원자재와 금융입니다. 물가가 상승하면 중앙은행은 금리를 올릴 것이고, 금리가 올라가면 은행은 수익성이 좋아지죠. 원자재 관련 기업들은 인플레이션으로 자산 가격이 상승하면 그 자산 가격 상승분을 상품 가격으로 전이를 시키기 때문에 매출 상승을 도모할 수가 있겠고요. 변동금리 대출 상품들 이자가 올라갈 거고요. 주유소 기름값 올라가는 것을 생각하시면 조금 쉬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기사 내용을 정리한 것이고요. 지금부터는 그럼 인플레이션 우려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어떤 이티에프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좋을지 의견을 정리해 봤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기사에서는 인플레이션 수혜주로 금융과 에너지를 꼽았는데요. 그럼 이제 와서라도 에너지나 금융을 담는 게 맞나? 라는 고민을 하게 되실 것 같습니다. 특정 섹터 이티에프로 대응을 하기에는 이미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엠에스시아이, 에이치더블유아이의 섹터별 수익률을 비교해 본 것인데요. 이 왼쪽이 이천이십 년, 그리고 오른쪽이 이천이십일 년 연초 이후 오월 십사일까지의 수익률인데 많이 다르죠. 작년 최악의 한 해를 보닌 에너지와 금융이 올해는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내고 있습니다. 반면 작년까지 성과가 매우 좋았던, 시장을 주도했던 커뮤니케이션, 아이티 쪽은 상대적으로 올해 부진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테슬라가 속한 임의소비재도 올해 상당히 부진하죠. 에너지 많이 올랐다면서 연초율 이십사 퍼센트밖에 안 올랐네? 금융도 이십 퍼센트도 안 올랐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언론에서는 지금에야 인플레이션 수혜주를 찾고 있지만 실제 주식시장은 작년 십일월부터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연도별로 끊지 않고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이일부터 오월 십사일까지의 누적 성과 차트를 다시 그려본 것인데요. 엑스엘이는 에스앤피 오백 에너지 섹터 이티에프이고 엑스엘에프는 에스앤피 오백 금융주 섹터 이티에프입니다. 그런데 해당 기간 동안의 누적 성과 수익률을 보시면 엑스엘이, 에스앤피 오백 에너지 섹터 이티에프는 무려 팔십이 퍼센트가 올랐고요. 엑스엘에프, 에스앤피 오백 금융주 섹터는 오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동기간 에스앤피 오백이 이십일 퍼센트 상승한 것과 비교하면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지금이라도 인플레이션 수혜주인 금융이나 에너지 섹터를 담아야 하느냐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실제 오히려 고점 대비 조정폭이 큰 기술주 비중 확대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어요. 어떠한 의사결정을 하셔야 할지 잘 모르겠다면 저는 고배당주 이티에프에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합니다. SPYD라는 고배당주 이티에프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당시 인플레이션 우려로 섹터 로테이션이 가속화된다라고 하면 엑스엘이나 엑스엘에프가 가장 확실한 대안이 될 수는 있긴 한데 특정 섹터 이티에프라 변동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에너지나 금융주 비중이 높은 SPYD를 담아가시면 인플레이션 헤지의 역할도 기대할 수가 있고 덤으로 배당도 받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실제 SPYD의 섹터별 비중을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인 스파이와 비교를 해보면요. 아이티와 임의소비재 등 성장주 비중이 상대적으로 어, 낮은 반면에 금융, 에너지, 그리고 부동산까지 전체적으로 인플레이션 수혜 섹터로 꼽히는 섹터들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SPYD는 에스앤피 오백뿐만 아니라 고배당주, 배당성장 이티에프들 중에서도 에너지와 금융의 비중이 좀 높은 편입니다. SPYD를 에스앤피 오백이 아닌 에이알케이케이 그리고 큐큐큐와 섹터별 비중을 비교해 본 것인데요. 차이가 더 확연히 드러나지요. 에이알케이케이나 큐큐큐는 금융 그리고 에너지, 인플레이션 대표 수혜 섹터로 거론되고 있는 섹터에 전혀 투자를 하지 않거나 매우 낮은 비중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올해 굉장히 부진한 아이티나 임의소비재 비중이 상당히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앞에서 보여드린 누적 성과 차트에 나스닥 백 이티에프인 큐큐큐까지 넣어서 다시 그려본 것인데요. SPYD가 분홍색이죠. 분홍색 사십칠 퍼센트 동기간 올랐습니다. 엑스엘이나 엑스엘에프를 가져가셨을 때보다는 수익률이 낮긴 하지만 스파이나 큐큐큐만 가져갔을 때보다는 어, 괜찮은 성과를 낼 수가 있었을 겁니다. 최근 삼 개월 SPYD fund flow인데요. 스파이디의 순자산 규모가 한 뭐 사 billion 달러가 안 되는 이티에프인데 최근 삼 개월 무려 일 billion이 어, 유입이 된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는 배당주 이티에프가 SPYD 말고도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연초 이후 성과가 괜찮은 자산 규모가 큰 미국 배당주 이티에프인 에스피에이치디와 디비와이를 같이 가지고 와 본 것인데요. 스파이디와 비교를 하면 섹터별 비중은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 스타일별로 보면 가치주 비중이 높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성장주 비중이 확실히 높은 뭐 큐큐큐나 그리고 에이알케이케이와 비교해도 좀 확연히 차이가 나는 모습들이죠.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 에너지, 금융, 섹터 비중이 높은 미국 고배당 이티에프에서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은 투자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미국 고배당주 이티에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기존에 업로드해 놓은 영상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TF 읽어주는 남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